어, 원거리 공격은 돌려보냅니다. 어, 미안해. 이거는 못 막았어. 잘 가시고. 체력이 없는데 자꾸 체력을 쓰게 만들어. 좋아, 까다 뽑아봐봐. 어, 아이, 또 오세요. 어휴, 맨날 와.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왜 이렇게 많이 와요? 아, 그만하세요. 일단은 영어를 가지고, 어우! 야, 여기서 못 꺼내나 보네? 여기는 막혔잖아. 뭐 어떻게 꺼내? 허허, 이거 참. 일단 여기로 나가는 건 맞는데, 아, 이렇게가 있구나. 빠샤. 일단 체력, 체력. 네, 체력이 많이 깎여 있어요. 나중에 아들내미 데리고 여기 와야겠다. 아이템 먹으려면 여기 까야 돼. 어, 내 칼로는 아무런 일이 안 벌어지죠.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건데? 아, 요렇게 끌고, 자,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자, 여기다가 쑥 넣어버리면 됩니다. 좋아. 으짜, 아이템 넘나 좋은 것. 자, 심장의 날카로운 표지. 이게 뭐지? 뭔, 뭐 어떤 아이템이지?
Sorry, brother, I'm still stuck on what I heard back there. Zeus was your father?
예.
Not now. We should focus on getting out of hell.
And with that, I cannot argue.
예, 제우스가 제 아빠인데요.
I'll just contemplate that little nugget in silence then.
자, 이거 부셔버리고. 에... 여기에 넣어야겠죠? 그렇죠? 완벽하죠? 뭐 여기서 보스 나오는 건 아니지? 뭐 여기 뭐 나오는 거 아니죠?
잠시만요. 탈취 좀 하겠습니다. 오, 아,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와우. 감사합니다. 이야, 달려서 꼽아버리고. 뭐야, 얘 뭐 없어? 뭐 이 새끼는? 저 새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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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서리기사요, 서리기사. 어이, 서리기사요, 서리기사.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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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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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을 베는 거야, 임마? 아, 어머 새끼, 어너무 새끼, 어너무 새끼, 어너무 새끼, 어너무 새끼. 우후. 가, 어, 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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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놈의 새끼, 요놈의 새끼, 요놈의 새끼, 아, 잘 가세요. 아, 그냥 맞고 패링하고 때리면 되는데 이걸 왜 안 할까 자꾸. 그냥 패링하면 되는 거를 왜 자꾸 안 할까? 자, 치명적인 전투 손잡이, 희귀 블레이드 자류. 자류? 자, 적처치 시 성공하면 낮은 확률로 힘의 선물을 발동한다. 예, 그렇대요. 내가 바라는 건 이런 게 아닌데 더 좋은 걸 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꼽을 때는 여기 체력을 주세요. 이상한 애들이 나와요. 오, 오, 던질 수 있구나. 아유, 좋은데. 야, 따세 따세. 아, 자, 원거리 공격해봐요. 원거리 공격해봐요. 막았쥬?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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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올려베고 때리고 때리고 엄마. 올려베고가 아니었는데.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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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다 꽂아. 좋아서. 이거를 쭉 당겨 당겨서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자, 그러고 여기다가 초로록 하고 달려서 넘고. 야, 야 잠깐만, 이 해례 바람 어디다 놔요? 잠시만요. 에이씨, 너거들 때문에 자꾸 까먹어. 너거들 까면 까먹었잖아. 불꽃 방패. 이거 너무, 아, 나 아니 잠시만요. 아유 진짜 나 왜 이렇게 방해하고 있어 이씨. 아유, 일로와 일로와 임마. 아, 나 진짜. 일단은 여기 위에 상자가 있는 걸 봤고, 어, 아직 나는 파밍이 아직 남았다. 아들내미가 위급하더라도 나는 아이템은 먹고 간다. 야, 은편이 이천구백구십구야. 자, 여기서 당기고 빠르게 뛰어서 어디다 꼽아야 되지 이걸? 아, 잠깐만, 어디다 꼽아야 되는 거야? 아, 어? 야, 뭘 그렇게 쳐다봐 이 새끼야. 자, 어떻게 꼽아야 될지는 봤어요. 냅다 뛰면 돼요. 어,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요. 자, 여기서 맞춰서 먹고 달리고 먹고 달리고. 아, 잠만. 야, 이거 너무, 야, 타이밍 안 맞는, 아, 이거 시간 안 맞는데? 뭐 다른 데 꼽을 데가 있나? 없는데? 아니, 내가 너무 느긋하게 가나? 아니야, 난 최대한 빨리 가는데? 아, 동상 뒤에요? 어디? 너 있니? 너 있니? 너도 있니? 아! 아, 저기 있네? 찾았어요. 감사해요. 이걸 못 보고 지나갔구나. 아, 에비.
자, 최대한 뒤로 가서 당기고. 예, 개 귀찮게 만들어놨어. 깨비 하고 다시 당겨서. 잠깐만, 요거도 어디 다, 야, 이거 어디다 해야 돼. 일단 여기 나온 애들부터 정리합시다. 에이? 아, 일단 하고, 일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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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진짜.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단 너 터지고. 어, 너 일로와. 야, 이것도 가능하네? 일단 부시고. 자, 일단 여기에도 아마 어디 할 데가 있을 거야. 이게 너무 빠르거든. 어? 없는데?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자, 일단 요거를 당겨서 여기다, 어, 저기다, 아, 저기다! 아, 꼬라 박고 당겨서 뛰어. 아우, 야, 늦었다. 아. 에이, 늦었다. 설마 뭐 여기에도 뭐 다는 건 있지 않겠지? 아, 여기 있네. 에이, 야, 나 너무 하드코어하게 하고 있다, 야. 저기 있는데. 근데 내 체력 어떻게 돌리지? 잠시만요. 네, 가고 있어요. 아이템 하나 먹겠다고 참 요란한 짓을 하고 있죠. 아우, 야! 이제 에임 상당히 좋아야 된다, 야. 진짜로.
아우, 됐다. 아유, 씨, 힘들어. 자, 다음 갑시다. 어우, 야. 됐다. 아유, 이거 먹겠다고 참 개지랄을 했어요. 으짜! 자, 이거 뭐냐. 자, 룬. 자, 혼돈의 블레, 혼돈의 사이클론 공격약. 회전 휩쓸기 공격으로 주변 적을 모두 정리한다. 그렇다네요. 야, 힘겹게 가져왔어. 아유. 자, 갑시다. 잠깐만, 근데 여기에서 그거 없나? 여기에서는 룬 상자가 없나 보나? 없나?
You made it. Better get home to your boy already.
오케이, 오케이. 자, 돌아갑시다. 에? 우리 아들내미 구하러 갑시다. 아들내미 구하러.
We shouldn't delay, brother. It's straight back to Midgard with that heart.
예, 방금 전에 지체를 했는데? 어, 방금 지체를 했는데. 미안합니다. 자, 원래대로 돌아가죠.
Your father was Zeus. I finally understand.
뭐가 이해가 돼요?
I'm dangling from the hip of the bloody ghost of Sparta.
Do not call me that.
에, 스파르타의 유령?
Don't mistake me, brother. From what I heard, the Pantheon had it coming. But it's still a bit to take in. I knew you hate gods, but you really can't stay away from them, can you?
You must say nothing to the boy. He must never know.
Bollocks, brother. Respectfully, bollocks. He has to know. He'll never be whole without the truth. Look, I get it. You hate the gods, all gods.
언제 도착해요?
It's no accident that includes yourself. And it includes your boy. You see that? He feels that. He can't help what he is. He can't begin to help it because you haven't even told him. It's all connected, man.
You will tell him nothing.
Very well.
진짜 이거 크레이토스는 아무 말 안 하게 하려고 해, 자꾸. 아유.
Hey, so you know that shortcut between realms? Well, I made it better.
왜?
Or I might have broke it.
We use that.
I know you do. So I took a few gusts from them winds of hell and made it so it ain't just one way.
에?
Now you can use it to travel to and from.
왔다 갔다 여행할 수 있다고?
If I didn't break it.
Then we can take it to Freya.
There's an idea, brother.
오케이, 잠깐만. 그 전에 어, 혼돈의 블레이드 강화 좀 하고 갑시다.
Say hi to the pimple flap for me when it's done.
자, 혼돈의 블레이드 강화.
자, 강화했고 블레이드 자루. 이제 블레이드 자루를 만들 수 있죠. 돈 주고. 어... 적 처치 시 그거 하면 되나? 분노 버스트? 일단은 적 처치하면 낮은 확률로 분노 버스터가 발동된다. 이거 하나 챙기죠. 어.
What's the matter?
이걸로 장착하자.
Try out that shortcut between realms.
이게 나을 것 같아. 어. 여행자의 gauntlet 뭐 이런 건 언제 만드냐? 세계 비늘의 뱀이 필요하고, 어, 이발견 템들은 없나? 아직까지? 자, 그럼 돌아가죠.
We shouldn't delay. The shortcut between realms, brother. Use it.
아, 알았어, 알았어.
Might be some kinks to sort out, but you'll make it.
Just go, brother.
자, 이제 마녀의 지하실 위층으로 가죠.
Well, you gentlemen certainly know how to get around.
근데 이걸 만든 사람은 왜 일방통행만 가능하게 했었을까, 그때? 저 언제까지 가야 돼요? 아니, 천천히 가자. 언젠가는 문 열리겠지 뭘. 아니야, 빨리 가자. <laughs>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이 문짝 돌아다닐 때. 야, 한 방에 보내주면 좋을 텐데 이거 현실성 넣으려고. 야, 이래놨어. 야, 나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생겼네. 에이, 얘 이거 점프 못해요. 스텝만 있어요.
Well, this isn't right. Eh, but close enough. He did say there were kinks.
We must hurry.
좋았어. 똑똑똑 계세요? 저 왔어요. 심장 가져왔습니다.
The heart.
You have it.
Yes.
야, 심장을 가마솥에 그냥 넣어버리고.
Back of your hand.
He is still ill.
I can break the fever, but to heal,
He must know the truth of what he is.
yes.
그래, 이제 본성을 알려줄 때가 됐는 건가?
It is not so simple.
Help me prop him up. Did I tell you that I have a son, too? It's been forever since I last saw him. At his birth, the runes foretold a needless death. The babe in my arms was so small, so helpless. I knew right then I would do anything to protect him, no matter the sacrifice. Of course, everything I did, I did for myself.
아, 코에 들어간다.
I let my needs, my fears, come before what he needed. And I couldn't see his resentment until it was too late. Don't make the same mistake. Have faith in him. I know the truth isn't simple, but nothing is when it involves your child.
이 진실을 말할 때인가?
It is a curse. The boy has been cursed.
어, 돌아왔다.
Don't leave without me.
야, 일해야지.
I will not.
빨리 일어나. 일 가야지.
I'm better now.
I see that. Is he well enough to travel?
For now.
It won't happen again. I promise.
You see that it does not.
뭐야? 동족의 느낌을 받았어? 저 아들내미 출발해볼까? 자, 병 완료했습니다.
Freya, I will not forget this.
약속은 지켰다 하고 돼있네요.
Thanks.
약속은 지켰고.
Your father did the heavy lifting.
이거 뭐냐?
You should stay, recover.
아, 창문이구나.
You have done enough.
You know my door is always open to you.
자, 이 문은 항상 열려있을 거래요. 음. 야, 아들내미 잘 뛰어다니는데. 마, 내 무기, 신무기 보면은 웃길 거다, 야.
Now then, before Modi so rudely interrupted us, we were just about to explore Tyr's vault.
Yes, to find the Black Rune. Boy, do you know the way from here?
Oh, I don't know.
Sure you do, lad. We need a boat.
I don't know. I guess we need a boat.
Okay then.
아들내미 약간 이상해졌어. 어, 일단은 아닌데. 여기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잠깐만. 아들내미 쏴봐. 못 먹었던 것 같다, 이거. 예, 못 먹었던 템 같다. 먹으러 가자. 아, 이걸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서 먹는 거구나. 아유, 내가 이걸 하나 놓쳤다니. 어, 시로카님 안녕하세요. 편집이요? 예, 어떤 거 편집하시려고 하시는 거지? 일단 영상 대부분은 없을 텐데? 어, 지금 딱히 뭐 없나? 할 게 없나? 그 헬에 어쩌고저쩌고가 아마 있을 건데. 여기 있네. 빠바빠빠바빠. 콘솔이요? 잠깐만, 일단은 이걸 어디서 가져와서 어떻게 해야 될지 찾아보고 갑시다. 나 이거 갑자기 이거 뭔가 얻었어. 음, 저기다 꼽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바리 이해했어. 네, 살짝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땡기고 가자. 땡기고 꼽아놓고! 꼽아놓고! 야, 씨발 안 닿는데? 아, 저기요. 안 닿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랍니까? 아, 나 이거 안 닿는데. 야, 아들 가자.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것도 그, 아, 야, 이것도, 야, 이것도 발키리 하다가 또 열불 낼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I didn't think anything could get through all that hell bramble.
자, 그러면 저기에서 연결해가지고 저기서 댕기고 오는 건데, 아니 여기서 이렇게 닿는데 여기에서 여기를 땡길 수 있나? 땡겨지니? 안 땡겨지죠? 땡겨지니? 안 땡겨지죠? 어떻게 해야 되죠? 저거 들어가고 싶은데. 그냥 저 아래에다가 저거 일단 박아놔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덩굴 부수는 게 있, 없고. 어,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